안녕하십니까. 환혼하기 전에 오려고 빨리 들어왔습니다. 오늘 환혼 꼭 본방사수 해야 되거든요. 오늘은 환혼 말고 다른 촬영이 있어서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를 켰고 아직 저녁은 안 먹었고요. 라이브 하고 환혼 보면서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무슨 촬영했는지는 곧 알게 되겠죠? 이제 오늘 일요일이고 팬미팅 한지 일주일 정도 지났으니까 그 얘기도 좀 하려고 켰습니다. 너무 즐거웠다고. 팬미팅 준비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나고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팬미팅 날도 물론 우리 황도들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끝나고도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팬미팅 이제 왔던 황도들 그리고 팬미팅에 오지 못했던 황도들을 위해서 꾸준히 컨텐츠가 계속 나가고 있잖아요. 그 덕분에 팬미팅 3일 다 끝나고 그래도 좀 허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달래주지 않았나, 그 영상들과. 저도 그래서 더 오히려 더 너무 이렇게 허탈하지 않게 위버스도 많이 들어가고 이동할 때도 자주 들어가서 글도 쓰고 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요. 지난주 일요일 이 시간쯤에는 팬미팅 끝나고 밥 먹고 있었는데 시간이 참 빠릅니다. 맞아, 일본 잡지도 찍었죠. 환혼이 일본에서도, 일본 넷플릭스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또 일본 팬분들에게 잡지 촬영을 통해서 저의 생각을 많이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 잡지 이름이 뭐였더라? 모토 시리타이 칸코쿠 도라마라는 잡지였는데 표지를 하게 됐어요. 그때 굉장히 알찬 인터뷰 질문들이 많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뭔가 팬들이 궁금해할 만한 그런 질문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진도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이번 팬미팅 이제 첫 번째 팬미팅이다 보니까 나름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setlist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고 기존에 제가 커버했던 곡들이나 제 곡들 중에서 황도들이 실제로 보고 싶어 할 것 같은 곡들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setlist를 정했는데 공연을 보러 와주신 분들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현장 반응도 좋았고 이제 보러 오지 못한 분들도 팬미팅이 끝나고 올려드린 영상들로 잘 즐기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팬미팅이다 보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와주는 우리 황도들이 고마워서 선물을 준비했었거든요. 제가 찍었던 사진들로 패브릭 포스터를 만들어서 그리고 그 뒤 안에는 또 짧은 글귀와 함께 선물을 했는데 잘 벽에 붙여뒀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흰색 벽에 잘 어울릴 만한 사진들로 골라서 했는데 근데 이제 그거를 못 받았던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공연장에 못 온 분들 너무 아쉬워하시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무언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황도들이 이제 그 글귀를 그냥 간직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도록 거기 있는 그림들이 컬러링 북이라고 하죠. 컬러링 북 아시나요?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그 그림을 예쁘게 색칠을 하고 하면 또 본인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저의 선물이 정말 하나밖에 없는 제가 준 선물이 되잖아요. 이거를 이제 많은 우리 황도들이 함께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아마 이게 추후에 위버스에 올라갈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거를 다운로드해서 할 수 있게끔 할 거예요. 저도 오늘 그래서 그거를 한번 같이 해볼까 해서 제가 먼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색칠할 수 있는 것도 가져왔어요. 종류별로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해볼까 하는데, 하나씩? 마지막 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네. 환혼 보기 전에는 끝나야 되는데 이거. 일단 간단한 첫 번째 거, 우리가 함께 걸어갈 길 행복색으로 물들일게라는 글귀가 적힌 꽃 그림을 먼저 해볼게요. 색연필을 전 이용해서 해볼 거고요. 전 노란색을 좋아하니까요. 노란색으로. 제가 팬미팅 때 그림 그리는 것도 있었고 지점토를 가지고 제 얼굴을 만드는 것도 있었는데 생각보다 소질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 이제 현장에 계셨던 우리 황도들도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는 똥손이 아니라는 거를 저도 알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자신감을 가지고 이런 손을 이용해서 손재주가 필요한 무언가를 할 때 당당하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세 개 다 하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이 첫 번째 것만 제가 한번 정성을 다해서 이게 방금 급하게 메시지가 날라왔어요. 탄생화라고 합니다. 저의 탄생화. 시스터스. 아, 그럼 분홍색이겠네. 시스투스. 근데 흰색도 있다? 어? 이 색, 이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흰색, 흰색, 노란색, 분홍색도 있고. 오케이. 자, 가볼게요. 너무 정수리만 보이나? 이렇게 하면 괜찮죠? 좋은 것 같아, 이거. 제가 선물을 하긴 했지만 또 각자의 개성에 맞춰서 이거를 꾸미면 세상에 다 하나밖에 없는 선물이 되는 거잖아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간 단계 이렇게. 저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손. 이거 반대편으로 나오나 보네. 저 오른손잡이입니다. 왼손으로 진짜 못해요. 왼손으로 밥도 잘 못 먹고. 근데 이거 가지고 금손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이거는 그냥 잘 만들어진 그림에 제가 색칠만 칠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다. 너무 금손이야? 오늘은 진짜 라이브를 오래 하고 싶지만 오늘을 환혼은 진짜 무조건 본방사수 해야 돼요. 기대하고 있는 장면들이 오늘 나올 것 같아서 꼭 본방사수를 하고 싶고. 자, 끝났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설명을 좀 해주면 인터넷에 나와 있는 시스투스라는 이 꽃의 색을 따라 했어요. 이 밖에 이걸 하늘 색깔로 한 게 어떤 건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나와 황도들의 추억이 담긴 꽃이 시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결계로 가뒀습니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다. 잘 했습니다. 이렇게 잠깐 다시 메뉴 선택을 해볼까 하는데,
미역국도 좋겠다. 미역국, 월남쌈, 국밥, 카레, 소고기 샐러드, 게장, 메밀국수, 오므라이스.
실은 저도 환혼 전에 샤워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딱 50분까지 라이브 하고 음식 시키고 씻고 봐야 될 것 같아. 화장도 지우고 해야 되니까 메뉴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지 않은, 부담스럽지 않은 음식으로 먹겠습니다. 뭐 최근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환혼 촬영장에서 틈틈이 찍었던 셀프캠이 올라갔는데 보면서 와 진짜 더 열심히 찍어야겠다 했습니다. 별로 볼 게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열심히 찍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인사만 하다가 말고 다른 날로 넘어가고, 나름 틈 날 때마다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같은 그림이 많아가지고 아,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하게 열심히 찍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유튜브 채널이 생긴 만큼 다양한 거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많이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부담 가지진 않는데 내가 봐도 좀 아쉬워서 그런 거죠. 더 다양한 그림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팬미팅 때 제가 그 베개를 좋은 거 베야 된다 얘기했어가지고 제가 쓰는 베개는 그거예요. 가누다라는 브랜드의 베개예요. 베개가 뭐라고 생각보다 좀 비싸가지고 저도 살 때 좀 그랬는데 이 정도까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 굳이 뭐 제가 쓴다고 따라 쓰고 이런 거 전 절대 절대 예. <clears throat> 안 덥냐는 질문도 많은데 지금 집이어서 에어컨을 틀고 있고요. 여름에도 긴팔을 좀 입어요, 저는. 대구 와서 뭐 먹었는지, 대구 가서 뭐 먹을지에 대해서 엄청 고민하는 그 장면이 나오죠. 막창을 먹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원래 곱창, 막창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대구가 막창이 유명한지는 알았어요. 확실히 맛이 있더라고요. 색칠 사진 올리는 김에 셀카도 부탁해도 될까? 그럼요. <laughs> 오케이. 씻기 전에 찍고 해야겠다. 그 메뉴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분들이 있는데 골랐습니다. 보쌈을 먹겠습니다. 또 제가 보쌈 김치 좋아합니다. 달달한 거 먹겠습니다. 배고프다. 요즘 야외 촬영도 많고 날씨가 많이 습하고 더워서 힘들게 촬영하고 있는데 우리 황도들이 응원을 많이 해줘서 힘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고 힘이 됩니다. 저는 이제 씻고 환혼 볼 겁니다. 여러분들도 환혼 꼭 봐주시고요. 또 조만간 라이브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셀카 올려줄게요. 사진에 그거 그린 거랑 같이. 안녕. 환혼 재밌게 보고.